2025년의 여름은 유난히 뜨거웠다. 18살, 고등학교 3학년의 여름방학은 입시라는 무거운 짐과 함께 시작되었다. 하지만 그 무게 속에서도 청춘의 시간은 흐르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인연이 싹트기도 한다. 여기 기름 냄새와 매미 소리가 뒤섞인 한 주유소에서 시작되는 새 청춘의 이야기가 있다.
아, 덥다. 진짜 덥네. 밤인데도 하나도 안 시원해. 민준이 저 녀석은 또 어디 간 거야? 야, 이하준. 뭘 그렇게 중얼거려? 더위 먹었냐? 저기 편의점에서 신상 아이스크림 나왔다길래 사왔지. 자, 하나 먹어. 이거 먹고 정신 차려. 넌 참 팔자 좋다. 사장님 오시면 어쩌려고 맨날 자리 비우냐? 에이, 야간에 사장님이 오실 리가 있나. 그리고 오늘부터 새로 알바생 온다고 했잖아. 우리 고생 끝, 행복 시작이라고. 좀 낯가린다던데 잘해줘야 한다. 새 알바생? 아, 맞다. 여다라고 했나? 귀찮게 됐네. 뭐가 귀찮아, 임마. 칙칙하게 우리 둘만 있는 것보다 100배 낫지. 너 그러다 평생 여자친구 못 사귄다. 사회성을 좀 길러, 사회성을. 어? 온다, 와.
민준이 손가락으로 가리킨 곳을 따라 하준의 시선이 움직였다. 주유소 입구로 들어서는 가녀린 실루엣, 하얀 티셔츠에 청바지. 평범한 옷차림이었지만 어둠 속 주유소의 주황색 불빛 아래 그 모습은 유난히 선명하게 다가왔다. 저기 오늘부터 아르바이트 하기로 한 정소민이라고 하는데요.
아, 네. 소민 씨 맞으시죠? 기다리고 있었어요. 전 김민준이고 여기 있는 애는 이하준이에요. 우린 동갑이고 같은 학교 다녀요. 말 편하게 해요, 우리.
아, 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민준이 소민 씨 쪽을 살짝 보면서 하준이 애가 원래 좀 무뚝뚝해 보여도 알고 보면 괜찮은 놈이에요. 오해하지 말아요. 자, 일단 옷부터 갈아입고 와요. 저쪽 탈의실 쓰면 돼요. 일은 제가 차근차근 알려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소민이 탈의실로 향하는 뒷모습을 보며 민준이 하준의 옆구리를 쿡 찔렀다.
야, 어떠냐? 귀엽지 않냐? 뭐가? 그냥 평범하네? 이 자식이 눈은 삐었냐? 딱 봐도 착하고 귀엽게 생겼구만. 너 또 괜히 어색하게 굴지 말고 말 좀 걸고 그래라. 알았냐? 알아서 할게.
그렇게 세 사람의 첫 만남은 시작되었다. 어색한 공기, 기계적으로 오가는 설명, 그리고 간간이 그 정적을 깨는 민준의 유쾌한 목소리. 하준은 묵묵히 제 할 일을 하면서도 자신도 모르게 소민을 힐끔거렸다. 처음 해보는 아르바이트가 서투른 듯 주유기 노즐을 엉뚱한 곳에 꽂으려다가 깜짝 놀라는 모습. 손님에게 거스름돈을 건네며 꾸벅 인사하는 예의 바른 모습. 그 하나하나가 하준의 눈에 들어왔다.
몇 시간 후 한가해진 주유소.
휴, 이제 좀 한가하네. 소민아, 힘들진 않아? 처음이라 정신 없었지?
아니에요. 민준 씨가 잘 알려줘서 괜찮았어요. 근데 하준 씨는 원래 말이 별로 없으신가 봐요.
암찔, 딱히 할 말이 없어서요.
쟤 원래 저래요. AI 스피커 같아. 말 걸기 전까지는 절대 먼저 말 안 해. 그래도 나쁜 애 아니니까 걱정 마요. 하준아, 너도 말 좀 해. 소민이 어색해 하잖아.
무슨 말을?
<laughs> 괜찮아요. 저도 낯을 좀 가려서 오히려 편한 것 같기도 하고. 소민의 웃음소리에 하준은 저도 모르게 고개를 돌려 그녀를 바라보았다. 주황색 불빛에 비친 하얀 얼굴, 살짝 휘어지는 눈꼬리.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기분이었다. 처음 느껴보는 생경한 감각이었다.
야, 소민이 웃으니까 더 예쁘네. 앞으로 자주 웃어줘. 우리 주유소 마스코트 해라.
에이, 아니에요. 근데 두 분은 어떻게 같이 알바하게 됐어요?
자신도 모르게 대답한다. 민준이가 용돈 벌어서 오토바이 산다고 같이 하자고 꼬드겨서. 오? 이하준이 먼저 말을 다 하네? 역사적인 순간이다. 소민이 덕분인가? 맞아. 내가 이 멋진 스쿠터를 사기 위해 하준이를 끌어들였지. 넌 뭐 하려고 알바하는 거야, 하준아? 난 그냥 딱히 이유는 없고 집에만 있기 답답해서.
저는 대학 등록금 미리 좀 모아두려고요. 집에 부담드리기 싫어서.
와, 소민이 완전 효녀네. 기특하다. 하준이 넌 좀 보고 배워라. 시끄러.
어색함 속에서도 조금씩 대화가 오갔다. 학교 이야기, 장래 희망, 좋아하는 가수 이야기까지. 민준이 주로 대화를 이끌었고 소민이 맞장구를 쳤으며 하준은 간간이 짧은 단답으로 대화에 참여했다. 하지만 하준은 그 시간이 싫지 않았다. 오히려 기름 냄새와 섞여 들어오는 소민의 은은한 샴푸 향기와 나지막한 웃음소리가 왠지 모르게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었다. 그날 이후 세 사람의 야간 아르바이트는 조금씩 다른 색깔을 띠기 시작했다.
소민 씨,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쪽으로 와봐요. 레버를 이렇게 잡고.
아, 이렇게요? 와, 하준 씨 되게 잘하시네요. 고마워요.
오, 이하준. 웬일로 쓴데레 척해? 소민이한테만 특별 대우하는 거 아니야? 헛소리 하지 말고 네 일이나 해.
<laughs> 아니에요, 민준 씨. 하준 씨가 원래 좀 츤데레 스타일인가 봐요. 츤데레 라는 말에 하준의 귀가 빨개졌다. 부정하고 싶었지만 소민 앞에서는 자꾸만 평소의 무뚝뚝함이 무장해제되는 기분이었다.
그녀가 무거운 쓰레기 봉투를 들고 있으면 자신도 모르게 달려가 뺏어들고 했고 손님이 놓고 간 물건을 발견하고 발을 동동 구르는 그녀를 위해 한참을 달려가 물건을 전해주기도 했다. 변화는 하준에게만 있었던 것이 아니었다. 하준 씨, 민준 씨, 이거 마셔요. 오는 길에 편의점에서 사왔어요.
오, 소민이 최고! 역시 네가 들어오니 주유소에 활기가 돈다. 하준아, 넌 좋겠다. 소민이가 네가 좋아하는 초코우유 사온 것 같은데?
내가 초코우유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지? 고마워요.
지난번에 민준 씨랑 얘기하는 거 들었어요. 초코우유 좋아한다고. 소민은 하준의 작은 습관이나 취향을 기억했다가 챙겨주곤 했다. 무심코 뱉었던 말을 기억해주는 사소한 다정함에 하준의 마음은 속수무책으로 흔들렸다. 18살의 여름밤은 그렇게 깊어갔다. 아르바이트가 끝난 후 텅 빈 주유소 평상에 나란히 앉아서 캔음료를 마시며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은 어느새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다.
아, 드디어 끝났다. 야, 우리 이번 주말에 알바 끝나고 영화나 보러 갈래? 최신 공포영화 개봉했다는데?
공포영화? 와, 좋다. 저 공포영화 진짜 좋아해요.
공포영화 질색인데. 난 별로. 뭐야, 이하준. 너 무서워서 그러지? 남자 자식이 꼴이 그게 뭐냐?
괜찮아요. 무서우면 제 팔 잡고 봐도 돼요, 하준 씨?
심장이 덜컥. 누가 무섭대요? 가요, 가면 되잖아. 옳지. 그럼 토요일 밤에 심야 영화 보는 거다. 약속했다.
민준의 외침이 고요한 주유소에 울려 퍼졌다. 하준은 쿵쾅거리는 심장을 애써 진정시키며 밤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수많은 별들이 까만 도화지 위에서 반짝이고 있었다. 마치 자신의 마음을 들킨 것처럼 얼굴이 화끈거렸다. 주유소에서의 첫 만남, 기름 냄새와 어색함으로 시작되었던 관계는 어느새 설렘이라는 새로운 감정의 이중주를 연주하기 시작했다. 18, 그해 여름의 서막이었다. 주유소에서의 만남이 익숙해질수록 세 사람의 관계는 기름이 스며들듯 자연스럽게 서로의 일상으로 번져나갔다. 민준의 제안으로 성사된 심야 공포영화 관람은 그 시작이었다. 캄캄한 상영관 안. 하준은 영화 내용보다 옆자리에 앉은 소민에게 온 신경이 쏠려 있었다.
깍! 어머, 깜짝이야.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근데 하준 씨 손 엄청 떨고 있는데요.
아니에요. 이건 에어컨이 너무 세서. 푸하하하, 이하준 쫄았냐? 소민아, 쟤 지금 거의 울기 직전일걸?
민준의 짓궂은 놀림에도 소민은 웃으며 자신의 손으로 하준의 손을 살짝 감쌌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감촉. 하준은 순간 숨을 멈췄다. 스크린 속 귀신보다 더 무서운 것은 미친 듯이 날뛰는 자신의 심장 소리였다. 그날 이후 하준은 소민을 향한 자신의 마음이 단순한 호감을 넘어섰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어제 그 영화 결말이 뭐였다고? 난 중간에 너무 무서워서 눈 감고 있었더니 기억이 안 나네.
결국 그 집 지하실에 있던 인형이
그만. 다시 생각하기도 싫으니까. 이 쫄보 자식, 소민이가 손잡아주니까 좋았냐? 얼굴은 빨개져가지고.
야! 소민은 얼굴을 붉히며 민준아, 그만 놀려. 하준이 창피하겠다. 소민은 어느새 민준과 하준에게 말을 놓고 편한 친구가 되어 있었다. 민준은 두 사람 사이의 미묘한 기류를 눈치채고 은근히 멍석을 깔아주곤 했다. 하준이 음료수를 가지러 간 사이 민준이 소민에게 넌지시 물었다.
서민아, 너 하준이 어떻게 생각해?
하준이? 착하고 생각보다 다정한 것 같아. 처음엔 좀 차가워 보였는데.
그치. 쟤가 좀 표현이 서툴러서 그렇지 속은 깊어. 너한테 잘해주는 거 느껴지지 않아?
그런가?
에이, 알면서. 쟤가 나한테 하는 거랑 너한테 하는 거랑 완전 다르거든. 너 알바할 때 실수하면 득달같이 달려와서 도와주고, 네가 좋아하는 음료수 기억했다가 사다 놓고. 티 나는구만, 뭘.
돌아온 하준의 손에는 소민이 좋아하는 자몽에이드가 들어있었다. 소민은 말없이 하준을 바라봤고 하준은 이유를 모른 채 고개를 갸웃거렸다. 감정은 점점 선명해졌다. 함께 아르바이트를 하는 시간 외에도 그들은 자주 만났다. 독서실에 갔다가 잠깐 만나 아이스크림을 사 먹기도 하고 버스를 타고 무작정 종점까지 가보기도 했다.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하준에겐 특별한 의미로 다가왔다.
어이, 요즘 힘든 일 있어? 표정이 안 좋아 보여서.
아, 티났어? 그냥 모의고사 성적이 생각보다 너무 안 나와서 이 점수로 원하는 대학 갈 수 있을까 싶고 좀 막막하네.
괜찮아. 아직 시간 많잖아. 나도 이번에 완전 망했어.
정말? 넌 잘 봤을 것 같은데.
나도 너랑 똑같아. 불안하고 잘할 수 있을까 걱정되고. 그래도 뭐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우리 둘 다?
응, 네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좀 위로가 된다. 고마워, 하준아. 그날 소민은 처음으로 하준에게 자신의 속 깊은 고민을 털어놓았다. 하준은 유창한 위로의 말을 건네지는 못했지만 그저 묵묵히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었다. 때로는 백마디 말보다 그저 곁을 지켜주는 존재가 더 큰 힘이 된다는 것을 두 사람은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다. 어느새 민준이 없는 둘만의 만남이 잦아졌다.
야, 너희들 요즘 뭐냐? 나 빼고 맨날 둘이 붙어 다니고. 나 왕따 시키는 거야?
무슨 소리야. 그냥 어쩌다 보니 시간이 맞아서. 미안, 민준아. 다음엔 꼭 같이 놀자.
됐다, 됐어. 둘이 잘해봐. 아주 그냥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진다 떨어져.
그래서 사귀는 건 아니고? 아니거든.
민준의 돌직구에 두 사람은 얼굴만 붉힐 뿐이었다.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지만 누구 하나 먼저 그 마음을 입 밖으로 꺼내지는 못했다. 18의 사랑은 고백이라는 단어 앞에서 한없이 작아지고 망설여졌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아르바이트가 끝나고 집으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였다. 오늘따라 유난히 진상 손님이 많았네. 힘들다.
그러게. 고생했어.
나란히 앉은 창가 자리. 버스의 흔들림에 소민의 머리가 하준의 어깨에 스르르 기댔다. 잠이 든 것 같았다. 하준은 숨을 죽인 채 옴짝달싹 할 수 없었다. 어깨로 전해지는 소민의 온기, 규칙적인 숨소리, 창밖으로 스쳐가는 도시의 불빛. 모든 것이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그리고 결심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말자고. 다 왔네. 들어가.
응. 데려다줘서 고마워. 어깨 빌려줘서도 나도 모르게 잠들었네. 소민아,
응?
나 할 말 있어.
뭔데?
나 여러 소민 좋아하는 것 같아. 아니, 좋아해.
정적이 흘렀다. 골목길 가로등만이 두 사람을 비추고 있었다. 하준은 심장이 터져버릴 것 같아 차마 소민의 얼굴을 볼 수 없었다. 기나긴 신모 끝에 소민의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나도, 나도 너 좋아해, 하준아.
어?
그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다. 하준은 천천히 고개를 들어 소민을 바라봤다. 달뜬 표정, 발그레진 뺨. 하준은 저도 모르게 한 걸음 다가가 소민의 손을 잡았다. 처음으로 마주잡은 두 손은 조금 떨리고 있었지만 그 무엇보다 따뜻했다. 그럼 우리 오늘부터 1일인 건가? <laughs> 응. 기름 냄새와 설레임으로 시작된 감정은 마침내 서로에게 닿았다. 서툴지만 진심 어린 고백은 열여발 여름밤의 가장 빛나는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었다. 이제 막 첫 페이지를 넘긴 그들의 연애는 어떤 이야기들로 채워지게 될까? 풋풋하고 설레지만 때로는 불안하고 두려운 사랑이라는 이름의 새로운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서툴러서 더 특별했던 첫날 밤. 오늘부터 1일이라는 마법의 주문은 두 사람의 세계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주유소에서의 시간은 여전히 고됐지만 이제는 서로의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피로가 녹아내리는 듯했다. 손을 잡고 어깨에 기대는 사소한 스킨십에도 심장이 철렁 내려앉고 얼굴이 달아올랐다. 첫 데이트, 첫 커플 사진, 그리고 첫 키스. 모든 처음을 함께하며 그들의 관계는 나날이 깊어졌다.
수능이 끝나고 겨울이 찾아왔다. 두 사람은 나란히 같은 대학에 합격하는 기쁨을 누렸다. 자유와 해방감, 그리고 성인이 된다는 설렘이 가득했던 어느 주말. 하준은 부모님이 외갓집에 가셔서 텅 빈 집에 소민을 초대했다. 단둘이 집에서 편하게 영화나 보자는 지극히 평범한 제안이었다.
어서 와. 집이 좀 지저분하지?
아니야, 깨끗한데? 와, 하준이 방은 이렇게 생겼구나. 신기하다. 소민은 하준의 책상 위에 놓인 사진을 발견했다. 주유소 유니폼을 입고 민준과 함께 찍은 사진이었다. 이때만 해도 우리가 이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나도. 그때 너 처음 봤을 때 사실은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어.
정말? 완전 차갑게 굴었으면서. 나는 내가 뭐 잘못한 줄 알았잖아.
그건 너무 떨려서 그랬어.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두 사람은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아 영화를 보기 시작했다. 하지만 영화 내용은 좀처럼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서로의 어깨가 닿을 듯 말 듯한 거리, 은은하게 퍼지는 샴푸 향, 조용한 공간을 채우는 서로의 숨소리. 공기 중에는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잠시 후 전화벨이 울린다.
어, 민준이네. 잠깐만.
전화를 받으며
여보세요?
야, 이하준, 너 소민이랑 있다며. 오늘 너희 집 비었다고 아주 신났어, 신났어.
무슨 소리야? 그냥 영화 보는 거야.
<laughs> 그래, 그래. 영화면 보겠냐? 야, 그래도 너무 서두르지는 마라. 서로 마음이 제일 중요한 거 알지? 소민이한테 잘해주고. 끊는다.
야, 김민준. 어, 끊었네.
민준이가 뭐라고 해?
아니, 그냥 별말 안 해.
민준의 전화는 어색하던 분위기를 더욱 무겁게 만들었다. 성이라는 단어는 두 사람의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누구도 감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다. 그것은 미지의 영역이었고 설렘과 동시에 두려움을 동반하는 단어였다. 영화가 끝나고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즈음 해전 하준이 먼저 침묵을 깼다.
소민아,
응.
나 너 많이 좋아해. 진짜로.
나도 알아.
나도 너 많이 좋아해, 하준아.
그래서 혹시 내가 너무 앞서가는 걸 수도 있는데.
하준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소민을 바라보았다. 소민은 하준의 눈빛에서 그가 하려는 말을 읽었다. 그녀의 얼굴에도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다. 잠시 망설이던 소민은 이내 결심한 듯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괜찮아. 나도 너랑 함께라면. 허락의 말이 떨어지자 하준은 조심스럽게 소민에게 다가가 입을 맞췄다. 처음의 키스와는 다른 깊고 진한 입맞춤이었다. 서툴렀지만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기에는 충분했다. 하준은 소민을 부드럽게 안아 일으켜 자신의 방으로 향했다. 비걱거리는 침대, 어색하게 벗어내린 옷가지들, 그리고 처음으로 마주한 서로의 맨몸. 부끄러움에 차마 서로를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했다.
괜찮아. 아프면 바로 말해야 해.
모든 것이 처음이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무엇이 맞는지 알 수 없었다. 자신의 촉감과 체온에 의지할 뿐. 순간의 고통과 어색함, 그리고 뒤이어 찾아온 낯선 쾌감. 하지만 그 모든 감각보다 더 선명했던 것은 서로가 완전히 하나가 되었다는 충만감과 깊은 유대감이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심장 소리를 들으며 한참 동안 서로를 끌어안고 있었다. 시간이 흐른 후 빗소리는 그쳐 있다. 이상했어?
아니, 하나도. 넌 아팠어.
조금. 그래도 괜찮아. 그냥 좀 얼떨떨하다. 기분이 묘해.
나도.
두 사람은 어색하게 웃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던 것처럼 낭만적이지도 않고 완벽하지도 않았다. 서툴고 어설프고 조금은 아프기까지 한 첫 경험이었다. 하지만 두 사람에게는 어떤 장면보다 소중하고 특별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었다. 서로의 가장 깊은 곳을 공유하고 비밀을 나눈 공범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었다.
소민아,
응.
나 더 고마워. 그리고
사랑해.
나도 사랑해, 하준아. 18의 끝자락, 그들은 육체의 경계를 넘어 마음마저 온전히 하나가 되었다. 기름 냄새 자욱했던 주유소에서의 첫 만남은 이제 서로의 살냄새와 체온으로 기억될 새로운 관계로 나아갔다. 앞으로 펼쳐질 20살과 그 이후의 시간들 속에서 두 사람은 또 어떤 처음을 함께하게 될까. 그 모든 여정의 시작에 서툴지만 그래서 더 소중했던 그날의 밤이 있었다. 18살. 처음의 성을 잃지 않았다. 그들은 서로의 세계를 온전히 얻게 된 밤.